아니 근데 그런 거 있잖아. 내가 기억을 못할 뿐이지 내가 태어나지 않으면 어디 그 나태지옥 같은 데서 계속 피해서 막 도망치다가 결국엔 살아날 기회를 얻은 거면 어떡해. <laughs> 내가 그 나태지옥에서 우승자 오징어게임 일 등 해가지고 사람으로 환생한 거지. 죽으면 다시 여기 가면 어떡해. 선생님은 만약에 다음 생이 있다면 당장 무얼로 다시 환생하고 싶냐고요? 근데 다음 생에 태어나는 게 전제 조건이 지구라면은 무조건 사람 아닌가? 사람 말고는 좋은 게 없어. 이 미친 험난한. 아, 사람은 밴이야? 아, 빡세네. 아, 조건 개빡세네. 그럼 뭐 고양이라고 하면은 집 고양인지 야, 뭐 약게 길고양인지 정할 수 있어? 아니면 뭐 그냥 고양이 중 랜덤이야? 그러니까 부잣집 강아지 이런 게 되냐는 거지. 머스크집 고양이 들어가면 화성 갈 것 같은데. 산비둘기, 까치. 천적도 없어 보이고 길고양이 밥 먹으면서 엄청 <laughs> 행복해 보여. 옛날에 이런 질문 해가지고 마음에 안 드는 새끼 다음 생에 건물 주춧돌로 태어나라 이런 생각 해본 적 있긴 한데, 뭐 태어난다면 그냥 부잣집 아들로 태어나고 싶네요. <laughs> 딸은 조금 안 해봐서 겁나서 못하겠고 한번 해본 게 낫지 않나. 아, 어차피 기억이 없으니까 딸로 태어나도 아들이었을 때 기억이 없으니까 상관없겠다. 딸이든 아들이든. 아, 맞다. 사람 밴. 아, 그러면 뭐 코끼리? <laughs> 코끼리 정도? 동물로 하면 뭐 그 정도? 어, 심심하면 그냥 저기 개울가 나가가지고 하마 굴리고 놀게. <laughs> 왜 성격 뭐. <laughs> 아니, 지들이 뭐 할 거냐 물어봐서 솔직히 얘기해줬더니 성격 타령이야. 말고는 잘 모르겠네. 뭐 딱히 가지고 놀만한 게 없어. 사람 말고는 별로. 그냥 뭐 그럼 뭐 어디 뭐 돌? 돌로 태어나도 좋고 어디 뭐 흔들바위 이런 걸로 태어나도 뭐 하루 살아보는 거면은 고르겠는데 다시 태어난다고 하면은 좀 동물은 좀 그래요.
사람의 기억을 가진 채로 하루살이 삶 이십사 시간 버티면 뭐든 원하는 걸로 환생 가능하다면 시도한다 안 한다.
시도한다. 왜 안 하는데?
참고로 하루살이 입이 퇴화되어 못 먹어서 굶어 죽음.
근데 하루살이가 하루만 사는 게 아니잖아. 걔네 한 보름 정도 산대. 근데 진짜 냉정하게 얘기해서 다시 살아나고 싶어요? <laughs> 아, 나는 그냥 안 살아나도 될 것 같은데. 모르겠다. 그 아니 근데 그런 거 있잖아. 내가 기억을 못할 뿐이지 내가 태어나지 않으면 어디 그 나태지옥 같은 데서 계속 피해서 막 도망치다가 결국엔 살아날 기회를 얻은 거면 어떡해.
<laughs> 내가 나태지옥에서 우승자 오징어게임 일 등 해가지고 사람으로 환생한 거지. 죽으면 다시 여기 가면 어떡해. <laughs> 나 그래서 안 살아나고 싶은데 라는 이 말이 또 그거 복선 회수돼가지고 또 여기서 또 한 만년 이거 돌리다가 결국엔 오징어게임 일 등 해가지고 사람 된 거면 어떡하냐고. 나 그래서 그런 생각해. 내가 죽었을 때 이런 세계가 따로 있어서 여기서 개고생하다가 그동안의 업보를 청산하고 여기서 걱정돼. <laughs> 아 씨발 나태지옥 엠비티아이 어지럽네. <laughs> 이에스에프피 이미 물에 빠짐이 존나 웃기네. <laughs> 아이에스티피 나태지옥 가는 것마저 미루는 중. 개웃기네. 아 사후세계는 뭐 있을 것 같긴 해. 죽으면 끝? 이거는 잘 모르겠어. 뭐가 있지 않을까요? 없으려나요? 그럴까요? 그냥 끝인가? 죽으면? 그럴, 그럴 수 있긴 하지. 없어야 함. 있는데 우리 엄마 로또 번호 안 알려주는 거면 나 서운함? 아니 그게 과학적으로 말이 안 되는 게 귀신도 결국에는 미래를 모르니까 귀신도 로또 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? 그러니까 밤에 자다가 아빠가 나타나서 번호를 알려줬는데 로또가 된 사람은 그냥 그 아빠가 로또 당첨된 거야. 그냥 순수히 그냥 랜덤 픽이었는데 그냥 <laughs> 랜덤 호감 번호 여섯 개 얘기해줬는데 그냥 당첨된 거임. 근데 뭐 불교고 이런 거 잘 모르겠고 그냥 냉정하게 생각해보면 좀 잔인하긴 한데 있잖아. 내가 이렇게 지금 삼십사 년을 살면서 쌓여온 내 약간 그게 있으니까 사후세계가 있을 것 같다, 뭔가 내가 끝나지 않을 것 같다라는 게 있는 거지. 만약에 태어난 지 오 초 만에 죽어버리면, 그지? 그런 게 없잖아. 그러니까 사후세계는 없는 게 맞, 맞는 것 같아. 음, 냉정하게는 없을 것 같긴 해.
그래서 이런 이론도 있긴 한 불교에서 너와 내가 다르지 않다는 말이 있는데 진짜로 단일 영혼이 시간 공간을 넘어서 환생한 거 아니냐란 이론.
음... 그 예전에 전생체험 같은 게 유행했잖아요. 거기서 다들 무슨 장군 아니면 공주나 왕이라는데 농민이나 평민은 아무도 없었던 게 생각이 나. 아. 아. <laughs> 나는 뭐 왕년에 백정이었대가 없어. 그냥 궁금해서 그러는데 그러면은 인간으로 이렇게 태어나는 게 그 종교에서는 축복인가요? 아니면 형벌인가요? 축복인 것과 벌인 게 다 있어요. 불교는 벌이야? 어, 뭐로든 태어나면 벌이에요. 윤회를 벗어나는 게
한 끗 차이임. 불교에선 여기서 더 나아가면 해탈이고 잘못하면 다시 미무랭임.
다시 안 태어나는 게 목적이에요, 불교는. 그래서 내가 옛날에 되게 신기하다고 했던 게 그냥 사람의 구성 요소만 갖추면 사람이 깨어나는 거냐고 물어봤던 게 그거야. 아까 어떤 사람이 그랬잖아. 그 애초에 인구가 팔십억이 안 되는데 그럼 팔십억의 영혼은 어디서 왔냐고. 영혼이라는 게 존나 신기하다니까. 팔다리, 심장, 뭐 뇌 이런 거 딱 갖춰놓고 딱 꽂으면은 사람 하나 태어나는 건지 근데 뭐, 뭐 또 막 심장 이식이나 이런 거 되는 거 보면은 그냥 각자 파츠별로 막 꽂으면 될 것 같기도 하고. 와, 근데 영혼이 만약에 진짜 어디서 어디로 이렇게 끌어오는 거다 하면, 그러니까 뭐 다른 행성에서 죽은 사람이 여기도 와, 오고 막 약간 이런 거면, 그 씨발 만약에 진짜 검증이 되면 약간 예, 나중에 사람 새끼들 그거 이용해가지고 영혼통신 할 것 같지 않냐? 드디어 광속보다 빠른 통신 비법이 태어났습니다, 여러분. 영혼통신법 이래갖고 인공으로 인간 만들어서 정보를 존나 주입한 다음에 죽여. <laughs> 그래갖고 저쪽에 있는 곳으로 환생하게 해가지고 정보를 옮겨. 아니지, 리스폰 랜덤으로 안 되게 하는 거지. 봐봐, 어떻게 하는 거냐면 <laughs> 같은 몸을 복제를 하는 거지. 그러면은 여기서 꽂았으면 영혼이 생길 거 아니냐? 그럼 거기다가 정보를 주입해서 죽여. 그럼 바로 저쪽에 있는 조합을 꽂아. 근데 그렇게 따지면은 이쪽도 꽂고 저쪽도 꽂고, <laughs> 아이 씨발, 같이 꽂으면은 정보가 실시간으로 음, 안 될라나? <laughs> 당연히 안 되겠지. <laughs> 갑자기 궁금한 건데 성격은 뇌 때문에 생기는 건가? 영혼이 중요한 건가? 아니 이제 기술이 발전하면 애기가 응애 응애 하고 태어날 거 아니야. 어릴 때 바로 이제 목을 떼는 거야 이렇게. 물론 이제 과학기술이 많이 발전했으니까 안전하다는 전제하에 바로 떼. 그래갖고 붙였다 뗐다 붙였다 뗐다 하면서 영혼을 리롤하는 거야. 아니 뭐 이제 어쨌든 떼는 순간 죽은 거 아니야, 그지? 그러니까 만약에 파츠가 정확하게 다 붙었을 때 사는 거라고 하면 말이야, 떼는 순간 일단 영혼은 없어야 될 거 아니야, 그지? 다시 붙이면 또 영혼이 들어와야 되는데 만약에 지금 처음에 있던 영혼이 다시 들어온다 그러면 이 영혼을 옮길 수 있는 기술도 만들 수 있겠지. 근데 만약에 뗐다 붙였다 하면서 영혼이 reroll되면 <laughs> 강철의 연금술사에서 본 것 같아요. 근데 뭐 저 기술이 정말 된다고 하면은 사실 그지? 범죄자가 사형 판결이 날 거가 나, 나는 정도의 범죄자면 그냥 목 한번 뗐다 붙여서 영혼 reroll 시켜서 순백의 영혼으로 만들어버리는 것도. 선생님 저 무서워요. 그러니까 죄 짓지 말고 살아. 아 근데 성격이나 이런 건 아마 이미 뭐 디엔에이 같은 데 박혀 있겠지 뭐. 영혼이 하는 일은 그냥 사람 움직이게 하는 거지 뭐.